어, 한 번에 다 먹어보자. 맛있다, 이건.
응, 응.
그지? 클리어. 클리어.
짠!
짠! 장 봤어요.
우와!
오! 이 조합으로 한번 끓여 먹어보자.
엄청 불맛 장난 아니고.
맛있다, 이거. 짠!
짠! 짠!
짠! 이야. 여러분, 오늘은 편의점 신상 라면을 먹어볼 거예요.
한 번에 다?
어, 한 번에 다 먹어보자.
다 먹을 수 있지 뭐, 이 정도는.
어, 다섯 개야.
다섯.
맛있겠지?
응. 어, 이거 스프 섞이면 골치 아픈데?
안 섞여. <laughs> 진열.
응.
빨리빨리.
섞어?
어, 이거 넣어줘.
이거 뚜껑 다 일단 열 개.
냉. 맛있겠다. 궁금해. 요거 이렇게 이렇게 섞어볼게요.
싹 까볼게요. 음.
이거 봐, 이거 윤기 봐. 근데 이거 뭔가 치킨 냄새나. 그 뿌링클 이런 치즈 치킨 냄새나.
아, 이거 뭐야?
이거 그거 불닭볶음면 네 가지 치즈.
아, 이거 나는 불닭볶음면에 치즈 넣어 먹은 적이 좀 몇 번 있어서 그 맛일 것 같기도 한데.
나는 우유라면. 우유라면 먼저 먹어볼게요.
나도 그럼 그거 간이 약한 거부터 먹어야 되는 거예요?
같이 같이. 근데 지금 간이 다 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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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본 맛인데? 이거 색깔이 이래요. 음, 이거 먹어본 맛이야.
맛있네.
어, 하나도 안 매워.
안 매운데 이거는? 음. 아까 뚜껑에서 저기 써있잖아. 매콤한 국물에 우유를 더했다.
음.
음. 조금 더 매콤하면 맛있었겠다.
음, 너무 매워.
그지?
아, 이거 우유에 타먹는 건가? 우리 그냥 신라면 이런 거 우유 타먹었을 때 맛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해. 얼굴 안 부으려고.
어?
이제 이거 먹어볼래.
진짜 그 의도인가?
뭐? 붓지 말라고?
응. 아니겠지?
<laughs> 몰라. 옛날에 안 부으려고 막 우유 타먹었는데 그 맛인 것 같기도 하고.
응.
이거 이거 이거.
맛있네.
음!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거 근데 뭔가 조금 매콤한데 막 맵지 않아.
안 매워?
이거 나는 왜 치킨 생각이 나지 자꾸? 그지? 치즈 치킨 막 이런 거. 소스?
음.
그지?
맛있네.
맛있어요. 어, 이거 안 맵다. 안 맵고 맛있다.
그러게. 아, 매운 거를 좋아하는 나로선 좀 아쉽네. <laughs> 좀 더 매워도 되는데.
음, 이거 맵대.
이거 열어볼까?
음. 이거는 미원, 이거는 후추.
이거 색깔부터 빨개.
아,
아니, 이거 미원 라면은 이렇게 딱 포장만 봤을 때 안 매울 것 같은데 하얀 라면일 것 같은 느낌.
맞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뚜껑들이 다 나 너무 귀여워. 그지? <laughs> 그 다음에 뭐 먹어볼까? 이거는 사리곰탕 맛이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
사리곰탕에 후추 많이 넣은 맛.
이거는 그냥 봤을 때 그냥 라면 같은데?
어떤가? 미원?
응, 그냥 일반 라면이랑 색깔이 뭐.
근데 엄청 감칠맛 날 것 같아, 나는. 미원 들어가니까.
감칠맛을 위해 난 국물 한 번만 음. 먼저 먹어볼게.
음! 이거 음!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이거는 아는 맛인데 그냥?
그래?
미원라면은 많이 먹어본 맛이야.
음. 이건 먹는 순간 후추 맛이 많이 나는데 강하지 않아. 신기하다.
이거 후추는 이제 기호에 따라 넣으라고 써있는데 난 그냥 다 넣었거든?
실수로. 어, 근데 맛있어.
아니야.
이거 오빠 진짜 좋아할 맛. 후추 맛이 되게 나는데 안 강해요. 맛있다, 이건.
응, 응.
그지? 저 원래 사리곰탕면 그거 뭐지? 튀김우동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이거 좀 안 느끼하게 먹을 듯. 이거는 이제 미원라면.
그거 그냥 일반 라면 같아.
여기 감칠맛이라고 적혀있어.
그건 진짜 그냥 제일 흔한 맛이다.
매운데?
매워?
응.
되게 흔한 라면의 맛이야, 그건.
음. 어, 어, 매워요. 이거 넘기다가 걸릴 뻔했어, 방금.
음,
그러게 얘는 좀 별다른 맛은 없어요. 신라면, 열라면 그런 느낌.
음.
아, 목 넘길 때 조심해야 돼요.
이거 열라면 느낌. 이거 고기 들었어.
열라면이 더 맛있다, 근데.
음.
근데 감칠맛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맛있다. 이거 기대 제일 안 했는데 맛있어.
다이어트라서 제일 찬밥 신세야, 지금.
음. 이게 맛있으면 저 원래 매콤한 맛 항상 사 먹거든요? 근데 이것도 사 먹을 것 같아.
아, 이게 진짜 국물을 좀 남기고 해야겠다.
음. 아, 아 진짜 뻑뻑하다 좀.
너무 뻑. 음, 너무 버렸어야 돼.
조금 덜 버렸어야 됐나 봐. 처음 해봐가지고. 무슨 맛이야?
찜닭 맛이 이런가?
응? 응? 이거
찜닭 맛 아닌가? 찜닭 맛은 안 나.
일단 찜, 찜닭은 아니에요.
<laughs>
음,
우리가 이상한 찜닭만 먹어봤나?
아니야. 이거 그냥 간장국수.
어, 좀.
음, 그냥 우리 그 소면에 간장국수 해먹는 거 좀 달달한 간장국수 맛이에요.
음.
실망인데? <laughs> 이거 기대했는데.
여보는 어떤 라면이 제일 맛있어?
지금 현재로서는 불닭.
아, 그거?
어, 이거랑 요거 후추.
살아났어.
응. 이거 내가 다 먹었어.
나도 많이 먹었어.
나 이거 제일 맛있어. 끝!
<laughs> 배부르다, 나도.
음.
이게 말을 하면서 이렇게 먹으면 많이 못 먹는 것 같아.
그냥 먹으면 많이 먹어?
어, 막 때려 넣으면 엄청 많이 먹을 수 있어.
클리어! 나 라면 이렇게 다섯 개 놓고 먹어본 건 태어나서 처음이야.
나도야. 누가 이래.
음. 클리어! 나 라면 세 개째 클리어야. 이거 국물 다 먹었어, 내가. 맛있다. 안 느끼하고 맛있어.
자, 이것도 먹어.
너. <laughs> 근데 이거 없어. 이거 면이 없어요, 여러분. 다 먹었어, 거의.
얘는 좀 남았어.
응. 나는 이제 정말 끝. 있을까, 곰표? 곰표? 어, 어!
콤비 있네.
곰표, 이. 곰표, 어, 곰표 네 개 사자.
저걸로 네 개?
이.
야, 진짜.
우리 이거 사러, 사러 한, 씨유 한 다섯 번째 성공.
그렇게 찾던. 내가 아르바이트생한테 몇 번을 물어봤는지.
<laughs> 맞아. 드디어. 이거 너무 귀엽다, 이 공이.
응?
냄새 좋아? 어머! 어? 이거 맡아본 냄새인데?
스윗하게 위트 있게.
어, 향이 엄청 좋아요.
음.
음, 첫인상이 아주 그냥. 짠!
짠.
음! 맛있다, 이거. 응? 뭔가, 어, 어, 어.
호가든.
호가든이랑 불랑 느낌도 나는데 더 맛있어.
음. 음. 짠.
짠! 진짜 맛있다.
음.
짠!
짠.
음, 근데 맛있다. 이거 보이면 꼭 사 먹어보세요. 맛있어요.
음.
추천, 추천. 꼬깔콘. 꼬깔콘은 여기다 껴먹는 거래요, 뭐. 어, 아.
사람들이 이거 왜 샀는지 알겠다.
음, 맛있어. 꼬깔콘. 응. 응. 아, 응.
음. 짠.
짠! 요 조합을 한번 끓여 먹어보자. 두 개.
맛있을까?
맛있다고 하는데.
아, 진짜?
응.
어우, 상상이 안 가네, 맛이.
일단 요 삼진 어묵을, 아, <laughs> 이 삼호 어묵을 <laughs> 다 넣어주고 남은 부분은 물로 채우면 된대.
아,
응, 끓여요. 이거 빨리 먹어봐. 국물부터 먹어보자.
음, 완전 얼큰.
음, 어. 엄, 엄청 진하고 엄청 불맛 장난 아니고.
맛있다, 이거.
음, 엄청 진, 진하네.
<clears throat> 잘 넘겨야 돼. <clears throat> 맛있다.
그지? 장난 아닌 것 같아.
응. 음, 이걸 이제 먹어보다니.
그러게. 술국이네, 술국.
<laughs> 그냥 어묵탕 끓여서 해도 되겠다.
그런, 어.
<gasps> 맥주, 맥주, 맥주. 오랜만에 카스. 제가 따라드릴게요. 기울여주세요.
요술이, 요술이.
아름답다. 여러분, 저희 술 진짜 오랜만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자주 안 먹어요.
<laughs> 짠!
짠.
짠! 너무 맛있어.
운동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네.
음, 음, 맞아. 저희 이거 사러 삼십 분 걸어갔다가 삼십 분 걸어왔어요. 차 안 타고 간 거 진짜 오랜만이야.
그러게.
음. 음!
음,
면 먹어봐.
음,
맛있다. 대박. 양념이 되게 막 쫙 뱄다고 해야 되나?
음.
음! 완전.
맛있네. 라면도 진짜 오랜만에 먹네.
음. 아니에요. <laughs> 음! 뭐야 이거. 어머, 완전.
음.
짠!
짠. 어, 씨, 아까 자가지고,
<laughs> 밥만 먹으면 자.
어, 엉망이네.
어영, 어영. 장 봤어요. 이거 컵라면 볶음밥. 짜잔.
위즐, 위즐.
위즐 칙촉. 운동 중이야?
어.
<laughs> 수박으로 운동 중. 요 컵라면 볶음밥이랑 컵누들 순두부 있잖아요. 요거 해보려고 사왔습니다, 여러분. 시작해볼까요? 스프 만들어줄게요. 그다음 순두부, 라면도 같이 넣읍시다. 컵라면 볶음밥, 라면을 먼저 부숴줄게요. 그 다음에 다시 그릇에 스프도 넣어줄게요. 아, 이 정도 느낌으로 살짝 불려줍니다. 기름 둘러주고 계란 하나, 밥 한 공기랑 라면을 부어서 익혀주면 끝이에요. 잘 볶아줍니다. 이 밥을 넣어줍니다. 모양을 잡기 위해서. 요거는 이렇게 이따가 까는 걸로. 그 다음에 요것도 완성이 됐어요.
해보겠습니다.
우와.
오! 어? 이쁘다. 근데 많이 녹진 않네.
<laughs>
이 정도로 만들었습니다.
예쁘다.
먹어보자.
어.
기대돼.
이것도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야?
어, 이것도 은근히 먹던데? 그래서 찾아보다가.
나 이거는 많이 들어봤는데 이건 처음. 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국물은 그 맛이겠지?
음.
아, 근데 컵누들 매콤한 맛 진짜 맛있어.
음. 어, 이거 다이어트 식이 맨날 이것만 먹어야 되는데?
음, 근데 순두부가 그거 같아. 열라면도 매콤한 거에 넣고 순두부도
어? 열라면 맛이 나, 나는 것도 같으네.
음?
그치?
뭔가? 음!
이거 그냥 먹으면 돼?
음. 망가뜨려도 됩니다. 아, 이게 너무 기대돼.
아깝네.
이거 볶으면서 엄청 맛있는 냄새 났어.
음,
음! 음, 맛있어.
음,
음. 좀 계란볶음밥 맛인데 거기에 신라면 맛이 좀 추가된 거?
음,
이거 사람들이 얘 꽉 채우면은 좀 싱겁다 해가지고 밥 조금 덜 했거든요? 간 딱 맞아.
음. 완전 맛있는데?
음, 맛있다 이거.
음,
이거 해 먹어보려고 신라면이랑 오짬 사왔어요. 오짬.
음.
맛있다 밥.
음, 이거랑 궁합이 좀 맞아.
맞아? 음, 음, 맛있다 진짜.
음.
음. 짠! 이거 되게 궁금했는데.
내, 내가 열어줄까?
칙촉위즐. 음, 안 열려. 이야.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네.
나 뭔가 초코가 땡겼어 오늘. 제가 어? 뭐야? 헉! 푹 들어가요.
녹은 거 아니야?
또, 아니요. 녹은 건가?
부드러운 건가?
음? 음! 음! 안에 초코 씹혀.
음, 맛있네.
뭐야? 대박. 맛있다 이거. 엄청 진하다. <laughs> 오늘 슈퍼콘이 없었어요.
응, 다 먹겠네.
맛있다 이거. 음.